모자 새 것처럼 세탁하는 방법 아시나요? 모자는 세탁기, 건조기를 사용하면 모자가 주름지고 변형이 생겨요. 꽤나 어려운 모자 세탁 쉽고 간단하게 새 것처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모자 세탁 준비물은 지퍼백, 샴푸, 칫솔이에요. 지퍼백에 미지근한 물을 받아주세요. 이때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모자가 뒤틀리니 꼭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주세요. 샴푸를 넣어주고 골고루 섞이게 잘 저어주세요. 모자를 넣고 조물조물 샴푸물이 잘 스며들도록 해주세요. 5분에서 10분 정도 불려주세요. 너무 오래 불리면 모자 모양이 틀어지니 주의해주세요. 모자를 오랜만에 세탁했더니 잠깐만 담궈놨는데도 꾸정물이 나와요. 칫솔을 사용하여 모자 구석구석 문질러준 후 깨끗하게 헹궈주세요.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주시고 수건을 돌돌 말아 모자 안에 넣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해주세요. 이렇게 건조해주시면 모자 새 것처럼 세탁하기 완성이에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.